전학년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 번 더 복습해 봄으로써 오늘 배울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시간, 다시 씹어먹기 시간인데요. 오늘 우리가 최대 공약수의 활용을 공부하려면 최대 공약수의 기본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스피드하게 점검하고 본 내용 들어갈게요. 자, 우리 최대 공약수의 성질, 그것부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최대 공약수는요, 공약수, 공통된 약수들 중에서도 가장 큰 수였지 않습니까? 우리 최대 공약수의 정의와 함께 더불어 그가 가지고 있는 성질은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를 물어볼 때 우리는 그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 우리 최대 공약수 뭐로 두기로 했죠? G로 두기로 했죠? 그 최대 공약수를 구한 다음 그들의 약수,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가 바로 뭐가 되어짐을, 그들의 공약수가 되어짐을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정리합시다. 최대 공약수의 성질, 두 개 이상의 자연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이다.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로 우리 또 새로운 용어 서로소라는 게 등장을 했는데요. 어떠한 경우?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를 보고 우리가 서로소이다 라고 표현했었죠. 얘들아, 공약수가 1뿐인 거야. 그 두 수의, 두 자연수의 공약수가 1뿐이라 최대 공약수는 자연스럽게 1이 될 수밖에 없는 그 두 자연수를 보고 서로소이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자, 기억해야 될 두 가지 모두 해드렸던, 다 선생님과 점검했었던 내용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1은요, 모든 자연수와 서로소의 관계를 가졌었고요. 자, 항상 서로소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서로 다른 두 소수. 서로 다른 두 소수는 항상 서로소가 될 수밖에 없었죠. 왜냐하면 소수는 1과 자기 자신만의 약수를 가지니까요. 1 이외에는 공통된 약수가 없습니다. 공약수가 1뿐이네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1인 두 자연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항상 서로소가 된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고, 그럼 이제 최대 공약수 구할 수 있어야 되죠. 두 가지 방법 알려드렸었는데요. 첫 번째가 소인수분해였습니다. 주어진 자연수를 각각 소인수분해한다. 이게 1단계였죠. 자, 소인수분해하면 12는 4, 3, 12, 2가 2개, 3이 하나고요. 18은 9, 2, 18, 2가 하나, 3이 2개고요. 자, 30은 6, 5, 30, 6은 다시 쪼개어져서 2가 하나, 3이 하나, 5가 하나로 표현할 수 있었죠. 가급적 같은 공통인 소인수로 썼던 이유는 최대 공약수는 공통인 소인수를 모두 곱하기 때문입니다. 자, 먼저 세 수의 공통으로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공통을 확인이 되었다면 우린 지수를 비교하는데요. 지수가 다르면, 이렇게 서로 다르면 작은 거 선택.
자, 3도 공통인 소인수 맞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가 다르면 어떻게 하기로 했죠? 지수가 작은 거 선택. 5는 공통인 소인수가 아니라서 패스, 선택해서는 안 된다. 최대 공약수 그리하여 G는 6으로 나타낼 수 있었다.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 두 번째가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특히 이렇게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할 때는요. 이 세 수를 모두 나눌 수 있는 공약수가 있을 때까지만 계산하셔야 되고요. 자, 1은 당연히 제외하고 1을 제외한 공약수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해 주셔야 된다. 자, 주어진 i를 먼저 2로 가볼까요? 2, 6, 12, 2, 9, 18, 이거 15. 언제까지? 자, 주어진 i를 보시면 더 이상 이 세 수를 나눌 수 있는 공약수가 1 외에는 없을 때까지. 자, 3이 보입니다. 3, 2, 6, 3, 3, 9, 3, 5, 15. 오케이. 1 외에는 더 이상 없겠죠. 이런 관계일 때 스톱. 자, 우리는 이 나눈 공약수를 모두 곱해 주시면 걔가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어짐을 찾아낼 수가 있겠습니다. 좋아, 좋아.